네, 징역 십오 년 구형 어느 정도의 형량인지 짚어보겠습니다. 법조팀 조혜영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. 징역 십오 년 구형, 그 의미부터 살펴보죠.
네, 먼저 법에서 어떻게 정하고 있는지부터 보겠습니다. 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로는 징역 십 년 이상에서 무기징역까지 가능하고 내란 중요임무종사 혐의는 최저 징역 오 년, 그리고 무기징역과 사형까지도 가능합니다.
예.
그만큼 특검이 선택할 수 있는 구형량의 폭이 굉장히 넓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이 특검은 구체적인 구형량을 정하면서 전두환 신군부 내란 판결에 주목했다고 밝혔습니다.
예. 사십오 년 전에 내란 사건이 참고가 됐다는 얘기인데 어떤 부분입니까?
네, 주영복 당시 국방부 장관에 대한 양형 이유에 대한 설명입니다. 당시 서울고등법원은 다른 이의 힘에 밀려서 소임을 다하지 못했다고 변명하는 건 하료, 그러니까 하위 직급을 가진 관리자에게만 가능한 일이고 지위가 높고 책임이 막중한 경우에는 이런 변명이 용납되지 않는다며 징역 칠 년을 선고했습니다.
예.
만류해봤지만 대통령을 설득할 수 없었다. 다른 국무위원들이 반대해줄 거라고 생각했다. 국정 이인자인 한정 총리가 재판 과정에서 반복했던 이런 변명들을 꼬집는 내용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남은 재판의 기준이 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. 어떻습니까?
그렇습니다. 박지영 내란 특검보도 향후 모든 구형의 기준이 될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. 곧 윤석열 전 대통령부터 김용현, 이상민 전 장관과 경찰 수뇌부 사건까지 차례로 결심 공판을 진행하고 구형을 진행할 텐데요. 이 사건들에서도 오늘의 징역 십오 년 구형을 기준점으로 삼아서 각각의 폭동 가담 정도와 헌법상 책임 등을 따져본 다음에 형량을 가감하는 방식으로 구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
예.
특히 윤 전 대통령이 받고 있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는 형량이 사형 또는 무기징역밖에 없기 때문에 특검의 구형량은 이 기준에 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
네. 이진관 재판부가 내년 일월에 일 심 선고를 내린다고 했습니다. 가장 빠르죠. 지귀연 재판부를 비롯해서 다른 재판부에서도 예의주시를 하겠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특검은 십이 삼 비상계엄이 사십오 년 전보다 더 막대하게 국격을 손상시킨 내란 범죄라고 했습니다. 또 국민 전체가 이 내란의 피해자라고도 말했죠.
예.
비상계엄이 내란이냐 아니냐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 한 전 총리 사건 이진관 재판부에서 처음 나오게 되는 겁니다. 그런 만큼 다른 내란 재판부도 일 심 선고에 주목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조혜영 기자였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
자, 내란 특검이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해서 징역 십오 년을 구형했습니다.
네.
많은 분들이 음. 최소 무기징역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음. 의외다라는 반응이 많은데 어떻게 보십니까?
그렇죠. 그 한 소행에 비춰보면 국무총리라는 사람이 거기서 한 행동에 대해서 이제 계속 거짓말을 일삼아왔고, 최근에 법정에서 나오는 여러 장면이나 딴 사람들의 증언이나 또 당시 상황을 녹화해놓은 씨씨티비를 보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움직인 모습들이 보이잖아요.
예.
근데도 불구하고 무슨 뭐 만류를 했다느니 뭐, 뭐 아무리 뭐 무슨 백 번을 생각해도 기억이 안 난다느니 이런 이제 말도 안 되는 거짓말들을 계속해서 좀 마음이 상하신 분들이 많은데, 일단은 특검 입장은 그건 것 같아요.
예,
이게 특검은 원래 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로 기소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내란 우두머리 방조로 기소를 해놓으니까 방조의 경우에 이 주범의 한 반 정도를 구형을 하거든요.
예, 예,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주범을 한 삼십 년 정도, 그러니까 이십 년이 넘는, 음, 그, 그 유기징역의 상한을 넘어서는 삼십 년을 전제로 해서 한 십오 년 정도 구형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근데 아시는 것처럼 재판부가 저 재판 공판 진행 과정에서 공소장을 변경해라, 내란 주요임무 종사까지 포함시켜라 이래가지고 공소장이 추가로 지금 변경이 돼 있는 상태란 말입니다.
예,
이걸 선택적 병합이라고 하거든요.
네,
그러니까 판사 입장에서 내란 우두머리 방조, 방조죄를 선택할 수도 있고 그 공소장 변경을 통해서 내란 주요 임무 종사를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재판부의 판단에 따라서 뭐 구형량을 넘어서는 선고가 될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하고 또 그럴 가능성이 꽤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일단 특검이 이 애초에 그 내란 우두머리 방조라는 거를 적용하다 보니 생긴 일종의 기술적 한계 때문에 십오 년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, 그러니까 이십 년을 구형하자니 그러면 본범이 사십 년이라는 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저런 생각들을 좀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
예,
그러니까 앞으로 뭐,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구형량을 되게 중요시하게 보도해오던 언론의 잘못된 관행 같은 게 있어서 그거를 그 굉장히 중요하게 받아들이는 분들이 많은데, 중요한 건 선고 형량이죠. 그 선고 과정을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, 일반 시청자들은 뭐 검찰이 예를 들어서 뭐 구형을 십오 년을 때렸다.
네.
그러면 뭐 선고는 뭐 반으로 줄어드는 거 아니냐.
음.
그, 그리고 또 뭐 이심, 삼심으로 가면 계속 줄어드는 거 아니냐. 뭐 그러는데 지난번 그 대장동 사례에서 보듯이 그 이번 그 판사인 이진관 부장판사가 아, 십오 년 구형보다 더 높게 선고할 수도 있다.
음. 네. 음.
그렇게 보시는 거죠?
네. 법원의 판결이 여론이나 사회적 분위기에 영향을 받을까요, 안 받을까요?
예. 좀 받을 것 같은 이번 같은 경우.
그죠. 판사들은 받는다고 할까요, 안 그럴까요?
근데 그렇게 말은 못 하겠죠.
그렇죠.
예.
말은 안 하지만 이거는 법사학적으로 그 분석해서 검증된 결과입니다.
예, 예.
이, 예, 이 사회의 변화나 여론에 따라서 그 변하거든요.
아, 예. 음.
판결의 경향이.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 사람들이 그, 어, 문재인 정부에 대한 어떤 적대적 감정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저렇게 판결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의심을 사기에 충분한 그 행동들을 많이 했어요.
음. 네.
그 어, 최근에도 그런 말씀 하시던데 그, 그 패스트트랙 관련해서 그 사람 감금하고 뭐 폭행하고 여러 가지 했던 사람들이 다 의원직을 유지하는 형을 선고를 받았지 않습니까? 결과적으로.
예.
그러니까 난데없이 또 제가 소환되던데 저는 그 나, 날, 날짜 시간 정확하게 안 맞는다고 의원직 상실시켜 놓고 거기서 빠루 들고 설치면서 무슨 국회의원을 감금하고 했던 사람들은 왜 그렇게 되는 거냐라는 말씀을 하시던데 어쩔 수 없는 어떤 한계라는 게 있죠. 근데 이번 건은 내란이라는 엄중한 상황에서 이 국민들이 다 보고 느끼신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완전히 무시하면서 거기 도전하는 선고를 하는 판사는 그 차, 그 선고를 하기에는 쉽지 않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번 일에도 많은 분들이 이진관 판사의 단호한 어떤 재판 진행에 대해서 많이들 통쾌했다고 할까?
예.
뭐 그런 점이 있었는데 지금 내란 사범들 중에 제일 처음 선고가 되는 사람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, 그런 무게에 대해서도 재판부가 충분히 잘 인식하고 있는 걸로 보여서 저는 아직도 뭐 기대를 버리기에는 좀 성급하다 생각합니다.
그러면 구형 보통 한두 달 내에 일 심 선고가 나오는 거죠?
선고 날짜를 오늘 잡, 잡, 잡지 않았어요?
아, 예. 예.
결심했으니까. 예.
음, 그렇군요.
그러니까 이제 일월 달에 선고가 나오겠죠? 음.
예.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그러니까 지난 팔월인가요? 그 특검이 한덕수 전 총리를 그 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로 이제 불구속 기소를 했고, 그리고 이제 한 달 뒤에 재판부가 그러니까 이진관 부장판사가 그 성, 선택적 병합을 요청하면서 어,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혐의까지 지금 함께 한 거잖아요.
예. 네.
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무기징역을 그 예상했던 것 같아요.
음.
그것 때문에.
그렇죠. 이제 그 법감정으로서야 이게 뭐 사형을 구형해도 아깝지 않을 사람인데 사형 구형하는 거는 윤석열을 위해서 아껴두고, 응?
음. 예. 예.
윤석열, 김용현 <laughs> 등등을 위해서 아껴두고 한덕수는 무기징역 정도 구형하면 되지 않겠냐. 법 감정상의 생각이고요. 이제 법 기술자들의 생각은 아 이제 그렇게 하자니 이런저런 점들이 향후에 뭐 관련해 가지고 이게 좀 틀이 맞추, 맞아야 된다. 본인들이 기소한 죄명하고 맞아야 된다. 이런 생각들을 한 것 같은데 그 앞으로 하여튼 그 판결하는 걸 보시면 그러니까 이제 방조죄를 적용했기 때문에 하여튼 생긴 일이다. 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.
예. 예, 그렇군요. 자, 그 한덕수 총리 그 중앙지법 영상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놀랐을 텐데 선택적 기억.
네. 네, 그렇죠.
어, 확실하더라고요, 진짜.
<laughs>
그러니까 본인한테 불리한 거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그 계엄, 계엄 말을 듣는 순간 멘붕이 왔다라고 기억이 안 나는데 내가 계엄을 말렸다라는 거는 또 기억이 나는 거잖아요.
음. 네, 예, 예. 네, 예.
이걸 <laughs> 도대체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지.
전형적인 아주 그 기름장어의 행태고 그 평생 관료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영악하고 교활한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건데 근데 그런 점 때문에 국민들로부터 여러 가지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는 거고 또 그 결과로 아마 제가 추측컨대 지금 검찰 구형이 십오 년 징역 십오 년을 구형하니까 이거보다 이제 확 줄어가지고 무슨 막 징역 칠 년 팔 년 이 정도로 한덕수 봐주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들을 하실 거예요.
예. 예. 예.
근데 제 느낌은 적어도 재판부가 지금 멀쩡한 정신을 갖고 있다면 저 십오 년은 선고를 할 수 있는 하한선이 되지 그게 한덕수한테 뭐 큰 도움이 될까.
음, 예.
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.
예.
그걸 보고서.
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한덕수 총리를 이해하기 힘들었던 게 그 이상민 전 장관과의 그 씨씨티비를 보여주는데 한 십육 분 동안 이야기했다는 거예요.
음. 그렇죠. 그렇죠. 한참을 진지하게 얘기하잖아요.
예, 한참을 이야기했는데 어떤 말을 했는지 백 번을 생각해도 한 번도 아니고 백 번을 생각해도 기억이 안 난다라고 말했어요.
<laughs> 예, 예. 음. 그게 이제 잔머리죠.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본인이 그냥 부정하기에 지금 너무 이게 시간이 길잖아요.
아,
그리고 화면 자체를 보면 굉장히 차분하게 종이 넘겨가면서 이상민이가 일어나게까지 하면서 종이 짚어가면서 설명하고 막 그러잖아요.
예, 예,
그러니까 그거를 부정하려니 그냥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면은 안 믿어줄 것 같거든.
예,
그러니까 이제 잔머리를 쓰면서 뭐 매를 버는 게 백 번을 생각해도 기억이 안 난다. 진짜 기억이 안 난다. 내가 멘붕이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변명을 하는 건데, 아니, 그 말을 누가 믿습니까? 저기 이렇게 매를 버는 거예요. 차라리 저 때 그냥 저도 이제 이상민이 실세고 대통령으로부터 이런 지시를 받았다고 하니까 이런 어떤 얘기를 했는지 내가 들어보고 반대하려고 했다라고 차라리 거짓말을 지어냈으면 듣는 사람이 이렇게 화가 나진 않을 거예요.
예,
근데 하여튼 참 뻔뻔하고 나쁜 사람이다라는 것만 더 가중된 것 같습니다.
예. 그러면 이런 경우 괘씸죄가 적용되나요? 어떤가요?
그렇죠. 이제 만약에 제가 재판받는데 그랬다고 했으면 어떨까요?
예.
그걸 생각해 보시면
의원님한테는 중형을 때렸겠죠. <laughs>
<laughs> 저는 당연히 사형 선고했을 것 같은데. <laughs>